네, 안녕하세요. 도전에 반하다에서 나도전 역을 맡게 된 엑소의 시우민입니다. 네, 제가 맡은 나도전 역은요, 평소에는 소심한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서 삐에로 연기자가 되는 게 꿈인 한 대학생인데요. 어떻게 보면 저의 첫 주연 작품이라 되게 부담감도 많이 되고 책임감도 굉장히 많았어요. 네, 부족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사실은 제가 삐에로 연기 때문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네.
살면서 삐에로 본 적은 한 번도 해본 적도 없었고, 그리고 삐에로 뭐를 해본 적이 없어서 되게 부담됐어요. 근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네, 어떻게든 귀엽게는 보이지 않을까요? <laughs> 네.
연기뿐만 아니라 도전에 반하다. 예, 이번 작품에서 OST까지 참여했어요?
아, 네.
OST 노래 제목이?
You are the one.
아, 직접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도전에 반하다 OST 곡인 You Are the One은 저희 작품에 걸맞게 되게 경쾌한 곡이고요. 네, 그리고 드라마 중에 약간 러브라인이 있는 만큼 되게 로맨틱한 요소도 있으니까요. 네, 열심히 불렀어요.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부른 OST인데, 네, 부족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한 번씩만 들어봐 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